2023년 8월 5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커피우유님 대 언조이보이님이시고요. 자, 커피우유님은 흑마술파 select 하셨고 언조이보이님은 악령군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맵은 전략전장 대회 맵입니다. 자, 시작은 흑마 상대할 때 일단은 좀비를 3마리로 먼저 뽑는 조이보이님이랑 약간 비슷하기도 하고요. 조이보이님은 데몬을 뽑고 좀비를 뽑는데, 요 언조이보이님은 약간 좀비를 뽑아서 멀티 먼저 지키고 그 다음에 이제 데몬을 뽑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보겠습니다. 이 좀비를 살려야 됩니다. 이 좀비를 죽이게 놔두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살려서 경험치를 먹게끔 해야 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를 늑대인간으로 얼마나 잘 빼가지고 피하느냐, 그게 이제 관건일 것 같습니다. 자, 양쪽에 6개씩 다 박아놨습니다. 좋아요. 한마디로 6좀비죠. 6, 6이니까 12 곱하기 2 해갖고 데몬을 또 뽑고 계시고, 데몬 뽑고 나중에 멀티를 할 것 같습니다만, 이 6개가 한 방에 늑대인간이 쑥 들어와서 다 맞아야 죽는데, 이제 컨트롤로 뭐 한두 개씩 빼갖고 맞으면은 죽진 않습니다. 아, 이거는 실수하셨죠? 아, 이건 큰 실수예요. 아, 이거는 조금 네, 컨트롤 미스가 있었어요. 이거는 실보다는 약간 공격을 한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타격이 큽니다. 운이 좋죠. 네, 이렇게 되면 일단은 또 이제 좀비가 한 3마리 정도는 또 앞에 대기하면서 멀티를 컨트롤 미스가 좀 있었어요. 컨트롤 이슈. 따라가면 안 되죠. 아, 이것도 타격이 큽니다. 아, 이게 너무 어그로가 끌리셔가지고 컨미스가 좀 있었어요. 자, GG라고 하셨네요. 고생하셨습니다.